신비한 고대 신전을 바로 go go! 어디 보자. 제 작전을, 우와, 이건 못할 것 같은데요. 아, 맞다. 카드 강화가 있었지? 카드 강화 사용! 카드 강화 사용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기술이 나왔어요. 하지만 저한테는 카오스버드 증오기가 있어요. 오피키언, 이건 좀 막기 힘들겠는데요. 근데 쟤는 공격을 안 하잖아요. 그럼 제가 이겼죠. 뭐 이안도 괜찮긴 한데 바로 아, 이런, 우리가 저 하나쯤 파괴해주도록 하진 못하죠. 이걸로 사용하겠어. 오, 뭐야? 카오스보드 이렇게나 사기였다고? 몰랐어요. 이럴 줄은 몰랐는데. 하나쯤 파괴해주도록 하겠어요. 아, 고스트를 소환해라. 치명적인 집중이에요. 하지만 저희 뭐 괜찮아요. 지금부터가 시작이에요. 카오스 모드 작용! 오랜만에 어서 제가 좀 말을 안 해서 섭섭했죠? 제가 다 소환을 해볼게요. 카오스 애들 소환! 이거면 될 거예요. 자, 어디 보자. 이 이모티콘을 보내고, 이런, 저희가 질어요. 제가 졌어요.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로 하도록 할게요. 홈클러스 선물이 도착했다고 했어요. 하지만 저는 받지 않을 거예요.